안녕하십니까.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. 네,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 네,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이십삼 년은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네, 경기도 광주시 초월역 인근에 있습니다. 그래서 중학교, 초등학교까지 도보로 가능한 현장입니다. 일 층은 테라스, 이, 삼 층 기준층, 사 층이 복층인데요. 복층도 멋스럽습니다. 여기는 조명 맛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건설사에서 집을 짓다 보니까 굉장히 튼튼하게 자재도 고급스러움을 지어놨습니다. 음, 주차하시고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있어요. 예. 또 현관에 보시면 넉넉한 신발장입니다. 좌측에 예, 세 칸짜리 신발장 있고 우측에도 신발장과 벤치 의자를 두어서 예, 편리하게 예, 신발을 신을 수가 있습니다. 바닥은 테라조 타일, 또 턱을 두어서 안에 먼지 안 들어가고요. 무소음 삼연동 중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 거실하고 주방은 헤링본 강마루를 시공되어 있어 더 멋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음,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서 바로 우측에 첫 번째 방인데요. 조명 맛집답게 조명이 좀 독특하죠. 평범하지 않습니다. 예, 레일 등하고 조명 중앙등하고 또 통창 무엇보다 각방 개별 난방 되고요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그래서 전체 통창을 쓰고 예, 시스템 창호를 두었습니다. 또 유리는 로이유리에서 단열 효과가 좋습니다. 네, 공용욕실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공용욕실도 조명, 네, 상부장, 하부장 다 조명 두었고요. 샤워 파티션, 중간에 턱이 있어서 물 위로 안 올라옵니다. 네, 우측에 보시면 또 비앙코 카라라 제품에 타일을 마감을 두어서 예, 자재를 많이 사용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주방 보시게 되면요. 여기도 뭐 신혼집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네, 중앙등하고 간접종, 네, 매립등으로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좌측의 냉장고는 디피용이고요. 우측에 빌트인 김치냉장고가 있습니다. 또한 아래쪽에 광파오븐기, 전자레인지 겸용이죠. 네, 벽면하고 싱크 위에도 보시면 다 인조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어요. 상부장 아래도 조명 시공해 놨고요. 이렇게 김치냉장고, 아래쪽도 김치냉장고입니다. 네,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. 네, 그리고 인덕션, 네, 후드 하츠커 들어가 있고요.
네, 정면에서 보시면 이제 창 우에 좌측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. 위에 등 간만 해도 상당히 나간 집입니다. 그래서 조명 맛집이라고 좀 빌라치고 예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우측에도 채광 좋고요. 그래서 정남향, 예, 동 이렇게도 막 되어 있습니다. 건물들이. 다용도실, 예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용도실도 예, 위에 빨래 건조대에 되어 있고요. 보일러 아래쪽에 주황색 즉 여섯 군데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. 난방시설이. 여기 이제 안방인데요. 네, 안방 조명 보십시오. 멋스럽지 않습니까? 빌라에서 이렇게 조명 쓰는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는 건설사 전원주택을 많이 짓고 있는데요. 전원주택에 사용하는 등들을 여기다 다 넣어놨습니다. 좌측에 우측에 또 창호 다 되어 있고요. 우측 창호 위에는 예, 시스템 에어컨이 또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조명 맛집 멋스럽지 않습니까? 조명이. 네, 시스템 에어컨 안방 전용이고요. 여기가 외벽은 대리석입니다. 그래서 단열 효과가 상당히 좋아요. 겨울에 난방비 덜 들고 여름에는 전기값 덜 들고 여름엔 시원, 겨울엔 따뜻합니다. 정면에 보는 건 티비인데요. 티비를 벽걸이용으로 쓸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안방 욕실, 예, 공용 욕실만 하죠. 샤워 파티션하고 안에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집 이쪽으로다간 예, 드레스룸인데요. 시스템장 다 시공되어 있고요. 아, 지하철역 또한 중학교, 초등학교까지 도보 가능하고, 네, 무엇보다도 금액이 참 착하죠. 다만 요즘에 어려운 시국이라서 그런데요. 네, 와서 확인하시고 더 금리적인 부분 도와드릴 건 도와드리니까요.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